빠바! 태희의 해피하우스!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. 안녕하십니까. 태요, 태요, 태요. 오늘은 라바 벽돌 게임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Go go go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게임 방법을 설명해드릴게요. 이 뭐지? <laughs> 이 벽돌을 이 혓바닥들로 해서 많이 깨는 사람이 이기는 거입니다. 노란 벽돌은 일 점, 그 숫자에 맞는 점수예요. 자, 그럼 해볼까요? 안 내면, 진다, 가위가위보.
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오! 오! 또, 와!
오 점!
제일 점수 높은 거 가져갔어요.
오 점!
어, 그럼 엄마 사 점.
그래, 나보다 더 일 점, 일 점 낮은 거다.
오!
일 점 낮은 거다!
사 점.
네, 이거
오!
오!
난 그러면 삼 점. 어?
어, <laughs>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어?
그거 하지 마. 아니, 그거 하지 마.
아, 이거 안 하고 딴 거 해도 돼?
응.
가질 거야?
어. 어, 이거.
이 점, 이 점.
오, 다행이다.
아싸, 아싸, 아싸.
응.
응, 그죠?
제발, 오케이. <laughs>
아싸.
엄마 일 점 먹었어요. 일 점. 오케이, 일 점.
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, 여러분? 했는데.
근데 얘 위에서 해도 떨어질 것만 같잖아요. 그래서 해도 돼요.
<laughs>
그래도 돼요. 오.
야, 이렇게 있어?
<laughs>
이게 너무하잖아. 오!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니, 난 이거 할 거야, 그래도.
오!
아싸! 이제 곧 무너진다. 무너진다, 무너진다, 뚜릉뚜뚱.
아니, 아니야. 하지마!
뚜릉뚱뚱, 뚜릉뚱뚱. <laughs>
<laughs> 줄게. 얘, 나 일 점 두 개 먹었다.
와, 욕심쟁이.
알겠어. 한 개 낄게.
야.
한 개 낄게.
어어어, 그러다 렐로 떨어지면 지는 거임?
오, 일 점.
아, 이제 할 게 너무 없는데? 아. 아하, good.
<laughs> 이거, 저리 가. 잘라 껴라, 저리 가리.
어, 떨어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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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
잠깐만, 내가. <laughs> 하지 마라.
떨어진다! 아, 떨어진다.
하지 마라.
아, 어, 이거 떨어진 거지?
아니야.
이거 떨어진
아니야, 아니야! 와, 나 일 점 두 개 먹었다.
<laughs> 야, 이거 너무 욕. 와!
아니야! 아니야!
다시 해.
자, 준비됐나, 준비됐나, 준비됐나. 오 점. 오 점. 나 또 오 점이야. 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 오 점, 예! 너무 자꾸 왜 사 점을.
네가 높은 거 가져가니 나도 그 다음 높은 걸 해야지. 자, 반칙하면 반칙패를 선언하겠어요.
후, 어? 살을 뻔했어.
하하하.
살았어.
무너지지 않아.
아, 내 거였어?
아싸, 떨어진다.
아니야.
떨어진다. 한 번 만지면 하는 거라 했는데, 어, 이 살람 이렇게 반칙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 엄마 미안.
첫방님들 태희가 이렇게 자꾸 반칙하면 안 된다고 얘기해주세요.
잠깐만!
나, 나 손 안 댔어. 분명히 태희 손 안 댔습니다. 떨어지면 빵!
엄마 왜 두 개 뽑아?
오, 이제 밑에가 다 비었어. 이제 밑에 하나 잘못 뽑는 순간 이제, 어, 지금 위험한데?
그러니까 이걸 잘 선택해야 돼.
하나? 어, 만지면 땡이야. 하나.
아, 세지 마.
어!
이거 아니야. 안 됐어.
손 대는지 안 대는지 매 눈으로 볼 거예요. 손 대면 그거 안 뽑으면 지는 거예요.
어, 뽑을 게 없는데. 아, 그래, 저도 된다. 그래, 저도 된다. 아, 그래, 나 저도 돼.
어?
어?
저도 괜찮으니까 괜찮아졌어요. 그죠?
아, 그래, 저도 된다. 저도 된다.
어, 그렇게 나오시겠다. 그럼 난 이거.
<laughs> 그렇게 나오시겠다.
하하하. 오, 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라브 어딨어? 난 저도 돼. 자, 오늘은, 자, 이 라바, <laughs> 자, 오늘은 라바, 라바 벽돌 게임 해볼까요? 여러분, 어때요? 재밌었나요? 다음에 또 재밌는 전화가로 놀아요. 안녕. 자, 종료합시다. <laughs> 맞다! 구독, 좋아요, 알림, 빵빵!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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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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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가야, 가야, 가라, 가라.